좋아서 여기다 밑간 좀 한 거야 더.
음,
그냥 가져 막 그냥 가져온 거는 조금 냄새가 좀 나는 것 같아서 네, 밑간을 조금 했어. 나도 요령이 생기지. 이제 이렇게 다 보면 밑에는 두꺼운 거 하고 앞쪽에는 얇은 거 하고 그러겠지.
음, 그렇지. 그렇죠. 그냥 해봐야 된다니까, 그러니까.
그래야 그래야 머리를 써야 돼.
음.
이것도 그냥 뭐 해는 대로 하면 안 되고 내가 또 편한 게 있잖아.
<laughs> 그렇지.
머리를 써가면서 해야 돼.
조금만 해. 너무 많이 하지 말고. 음, 빡빡하게 하지 말고.
어, 좀 더 해야 돼. 이거 맛있어서.
음, 그, 딱 됐네요. 음, 그런 거. 아, 이렇게 이 정도 되면 몇 인분 정도 돼요?
이, 이 정도 해야 이 인분밖에 더 나와요?
이 인분이요?
네, 삼 인분 되나? 삼 인분?
삼 인분, 삼 인분 넘을 것 같은데?
응. 삼 인분.
장갑 끼고 하시라니까.
알았어요.
아, 장, 뒤어봐야 돼, 뒤어봐야 돼.
아, 장갑이 없어.
에이, 아. 좋아. 노릇노릇하니 좋네. 어이, 좋아.
사모님 봐봐.
색깔 끝내주네, 하여튼. 야, 금방 익어버리고 얼마 좋아.
냄새만 안 나면 좋은데 이게, 이게 이게 아니라
아니, 구수하잖아요.
내가 먹어보면 알아.
여보세요.
냄새 아예 안 나더라고. 이것도. 딴 데서 알아본 거야. 그랬더니 그 저기 정점 그 사장이, 젊은 사장이 아 거기서 너무 반대를 해서 나 저는 주고 싶은데 거리상 거래 나니까 그렇게 하겠지 그 사람들도 아무래도.
딴 데도 그 망새 있지? 한번 봐봐. 거의 다 익었나 봐, 모르겠네, 내가.
끝내주네.
네, 노릇노릇해서 이렇게 굽는 것보다 숯불에다 은근히 구워야 되는 거야.
음.
이제 또 그렇게 해도 되고, 마지막에.
어,
예.
한번 먹, 맛 봐봐, 냄새 나나.
마지막에는 그렇게 구워야 되는 거야.
저 이거는
내가 이걸 안 갈았어. 이 소스를 갈아서 해야 되는데 못 갈았어.
음.
소스가 맛있어야 돼.
이거 봐.
자, 쪽, 쪽갈비를 갖다 거봐.
쪽갈비도 굽잖아.
아까 한 번 더 고봐야지 또.
아, 여기다가 쪽갈비를.
응. 어, 또 고봐야지. 연습해야지. 더, 고, 더 고도 되고.
잘라서 굽자.
어, 편한 대로 해도 되고.
갖고 와서 그냥 통, 통째로 다 뜯어버려.
응? 저기다?
어.
한 번 더 굽고 그럼.
한번, 음, 잘라.
아, 좀 한 번 더 굽고.
어, 어, 편한 대로 해요, 그럼. 테이블이 없으니까 아이 불편하네.
바로 먹으려면 저, 저 석쇠에다 자른 거 저기다 넣어서 하면 더 빠르고.
응. 그렇지.
어, 약간 불편하네. 테이블이 없으니까. 작업다리가.
테이프 없으니까.
어, 작업다리가 없으니까.
어우, 아주 편하게 나오, 나와버리네.
소주 따라 놨잖아요. 이거 먹으려고? 이거 먹으려고? <laughs> 이거 먹어줄게. <laughs> 매콤한 양념.
우리 여름은
그러면은 쪽갈비는 생, 센 거 갖고 하는 거야, 뭐야? 쪽갈비는.
여기, 여기 있잖아, 센 거.
쪽갈비는 센 거래 갖고.
아, 한국 뭐
막창.
좋네.
그죠?
예.
좋죠?
도톰해가지고 좋구만.
너무 얇으면 맛없어.
아니면 테이블에서는 이렇게 손님들 취향대로 잘라서 먹게.
잘라 먹게? 올려줘?
그래야 돼. 두께를 넣으면 어떤 사람은 또 둥네 얇네 해가지고
테이블에서 보면 이게 양이 적잖아, 이게.
응, 응.
나오고 그러니까.
양이 안 줄잖아요, 지금.
예.
부피가.
응.
예?
그래서 얘들이 잘라서 주는가?
예. 양이 적게 먹지. 잘리면은.
그래?
그런데 장단점이 있어요.
자기네들 먹기 좋게 잘라 먹어라.
예. 통으로 먹으면 더 잘 나가거든. 예.
음, 바짝 고서 이렇게 나가.
어, 때깔 괜찮네.
음, 금방 되잖아요.
요, 요 정도, 요 정도 상태로 거 갖고 나가는 건가?
더 익혀도 되고, 마음대로.
더울 마음대로 이거.
아, 딱, 때깔이, 요, 요 상태가 이쁘네.
더 구우세요. 더, 더 여보. 예.
어, 때깔 이쁘다.
예.
양이 줄지 않죠?
당연하지.
어, 괜찮네. 때깔 이쁘네.
육즙이,
삼겹살 있죠? 양이 안 줄어. 부피가.
육즙은 그대로고.
괜찮네. 이렇게 하게. 아, 편, 아, 그러니까 편리하겠네, 저런 거.
괜찮은 게 아니라 편리하고 좋죠.
뭐 아무나 그거 거서 나갈 수 있으니까 이런 건 그냥 알바 시켜도 되겠네.
막창하고 등갈비든 상, 뭐든 상관없고 다 가능해. 삼겹살이든 갈비든 그거 다 가능하지.
관악산 밑에 가면은 갑오징어 있죠? 마른 거 있죠?
난 이거보다 등갈비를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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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면은 맛있을 것 같으네.
어, 지금 좀, 예. 야, 됐어.
어우, 이쁘다.
끝내주면 됐어요.
아, 됐네. 이 상태로 나가서 거서 먹는다 그 얘기 아니야.
야, 그렇죠.
괜찮네.
어이구, 쟁반.
색깔 이쁘게 나왔네.
색깔이 이쁜 것도 이쁜 거지만 언니 겉은 바삭하고 속이 촉촉하다고.
아니야, 이, 그러니까, 아, 그러니까 이
어,
어.
상태로 거서 나가서 이래, 이래갖고 조금 더 거서 먹는 거 아니야.
열어보세요. 집게 해가 빼가지고 가위로 빼.
그렇지.
괜찮네. 이, 아니, 이 상태로 때깔 나가면 이쁘네.
이, 이게 초벌이야. 어, 때깔이 이래.
어, 괜찮네.
야, 이모도 한 점 먹어봐. 에?
아, 조금 좀 더 주더라도 그게 낫지.
아니, 양이 더 있어 보여.
잘라주는.
통으로 주면은 더 있어 보이니까 더 나서.
응.
아니, 이제 여기서 이제 이 잘려놓은 수고를 안 하니까 좀, 조금이라도, 반쪽이라도 더 주더라도 그게 사람들이 양 많으면, 양 많은 게 더 좋다 그래.
응, 짠. 그게 낫지. 그래, 양 많은 게 좋지.
그렇지. 그렇게 되지.
응.
자르느냐고 이것도 시간 가- 가거든.
음.
빨리 먹으라고 잘라주는 거야. 언니 초벌해서 얼른 얼른 먹고 나가라고.
야, 끝내주네.
여기서는, 응, 여기.
아, 거기 냉장고 들어가야 되고, 거기. 응. 김치 냉장고, 신냉장고 같은 거 다 들어가야 되고, 냉장고 들어가야 되고.
이게 테이블에서는 안 익어. 막창이.
시간이 엄청 걸리잖아요.
그래서 사람들이 삶는 게 왜 삶느냐면 안 익어서 삶는 거야.
그게 이렇게 누가 이거 되지 안 그러면 안 돼. 맛있어?
막 먹어도 배가 안 불러 지금.
아저씨는 어디 가셨어?
응? 몰라, 어디 갔는지.
딸내미 좋아하는데 미안 좋아하잖아.
어우,
부드럽지 않아요?
냄새도 안 나.
이거 더 구우면 맛있어. 이거 불에다.
어디 냄새가 어떻게 두 개 다 하나도 안 나?
아.
그리고 치즈 달라는데 치즈 줘가지고 치즈에다 이렇게 말아서.
불, 불 줄이세요.
됐어, 이제.
우리 상어 넣어가지고 해서 선전해줘요.
예. 아니, 그러니까 스텝을 홍보를 좀 하려면 세팅해놓고 해야지. 아, 이게 뭡니까 이게.
아유, 우리 저기 우리 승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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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고 하려면 돼.
쪼그려 가지고.
승아가 하면 돼.
야,
거기서 승아 오면 이제 상 항상 딱 차려놓으면 되지. 사진 찍어서 올리기 바쁠 텐데 뭐.
그렇지.
얘도 그래. 그거 매운 거.